농자재를 판매해오던 기업이 농업까지 진출하자 농민들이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일부 농협은 해당 기업의 농자재를 팔지 않겠다며 반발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박대용 기자의 보도입니다.
춘천농협 농자재 판매소에 현수막이 붙었습니다. 농자재 판매 기업인 동부팜한농이 생산하는 농자재를 판매하지 않겠다는 불매운동에 동참한 겁니다. 동부팜한농은 농약과 비료를 주로 생산하는 업체인데 춘천농협의 경우 취급 품목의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동부팜한농 제품입니다.
동부한농 제품을 우리 매장에서 다 이제 철수를 시켰어요. 철수를 시키고 그 동부한농 제품에 이제 똑같은 제품으로다가 대체할 수 있는 품목을 다 지금 이제 이렇게 그 구비를 해놨고요.
지역 농협이 불매운동에 동참한 이유는 동부그룹이 경기도와 충청도 일대 거대 온실을 짓고 토마토 농업에 진출했기 때문입니다. 농민들은 대기업 계열사들이 토마토 농업에 진출할 경우 전국 토마토 농가에는 치명타가 될 것이라며 우려하고 있습니다.
농가 입장에서는 이렇게 어렵게 농사를 지면서도 힘들은데 그 사람들은 큰 자본력 갖고 이 소규모 시장을 잠식하면 우리 농사꾼은 어떻게 살아?
게다가 농업인 지원에 필요한 에프티에이 기금 팔십칠억 원이 유리온실 조성 자금으로 들어갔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전국 토마토 농가들이 비상대책위원회까지 만들어 저항하고 있습니다.
농사는 우리 농업인이 짓습니다. 동부한농이 농사를 포기할 때까지 저희들은 전국 농협과 연대해서 불매운동을 계속 전개를 해 나갈 거예요.
한편 동부팜한농은 토마토 수확량의 구십 퍼센트는 수출용이며 정부가 지원한 에프티에이 자금은 유리온실이 들어설 간척지 조성 자금으로 지출됐다고 해명했습니다. MBC 뉴스 박대용입니다.